방역지침 강화가 국민의 고통으로 귀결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연일 심각해지는 코로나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 강력한 방역 조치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국민 여러분, 특히 골목상권 자영업자, 소상공인, 플랫폼 노동자와 같은 분들의 고통이 가중될 것을 생각하니 참으로 마음이 무겁습니다. 비상한 상황이 불러올 민생 위기에 비상하게 대응하겠습니다. 오늘 첫 회의를 가진 코로나십구 위기대응 특별위원회 윤호중 원내대표님이 직접 위원장을 맡아주셨습니다. 방역 상황에 대한 점검은 물론 지원 방안에 필요한 예산, 법안 논의 등 집권 여당이 책임지고 총체적 대응에 나서겠다는 의지의 표명입니다. 정부의 방역 대응에 협조하는 것이 손해가 아니라는 마음이 들 수 있도록 충분한 조치를 마련하겠습니다. 선제적 선보상, 선지원 조치, 온전한 보상을 통해 방역 조치가 손실로 귀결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현재의 어려움을 미래로 떠넘기는 금융지원이 아니라 직접적 재정지원과 소비쿠폰 지원 등을 통한 매출 지원 방식을 최대한 동원하겠습니다. 백신 접종률 제고를 위한 백신 국가 책임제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명백하게 인과관계가 없다는 것이 증명되지 않으면 다 보상하고 책임지는 게 마땅합니다. 야당에도 당부드립니다. 국가적 재난 앞에 여야는 없습니다. 이미 오십 조, 백 조 지원 필요성을 공개적으로 밝힌 만큼 하루빨리 국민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대책 논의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재명의 합니다. 소확행 공약 스물여덟 번째, 중소, 벤처기업의 혁신구매 목표를 임기 내 오 퍼센트까지 확대하겠습니다. 지금 세계 각국 정부는 혁신 제품 첫 구매자로서의 역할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핀란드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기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까지 구매 비중을 늘릴 예정입니다.
둘째, 사 차 산업혁명 관련 혁신 제품과 우수 알앤디 제품 등에 대한 공공구매 우선 지원을 더 확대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중소, 벤처기업의 디지털 전환, 에너지 전환 신기술 개발을 촉진하겠습니다. 정부가 수혜 계약 등으로 실적을 보장하여 수출 경쟁력도 키우겠습니다. 공공조달 혁신 제품 구매 확대로 중소, 벤처기업의 혁신 성장과 판로 개척에 마중물을 붓겠습니다. 대한민국 경제대 전환을 이루겠습니다.